찬송가 552장 아침 해가 돋을 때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운 광음은 보람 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마지막으로 1절 찬양하겠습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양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우리 시편을 낭독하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시편 2편 1절부터 4절입니다. 우리 주보와 PPT에도 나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 기름 부음 받은 자 되시고 아무도 그를 대적할 수 없다는 고백입니다. 1절부터 4절 두 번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감사와 회개의 기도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우리 인생을 통치하신 주님께 우리 감사로 영광 돌리시고, 우리 합당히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빛 비추어 주셨는데 어둠 가운데 행했던 우리의 모든 추악한 죄악들과 우리의 연약한 모든 모습들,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한 그 십자가를 다시 의지하여 회개로 우리의 죄악을 고백하고 다시 정결케 함을 받아 주님 앞에 충만한 인생으로 거듭나게 해달라고 우리 감사와 회개의 기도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한 주간의 모든 삶이 주님 손에 있었고 주님이 다스리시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 내가 공급받고 또 하나님 기동할 수 있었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이 하나님의 인생을 돌보시고 이끄시는 하나님 그 생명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우리의 삶을 연장시켜 주시고 생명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들을 허락하신 주님 앞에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의 도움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도움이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관계를 유지시켜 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력을 유지시켜 주셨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 안전과 하나님 그분의 하나님 전능의 팔로 우리를 돌보신 하나님의 이끄심을 온전히 바라보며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추악한 죄인이 하나님 앞에 나왔사오니 우리 인생의 모든 죄악들이 하나님 아버지 내 삶의 저주가 내게 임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를 위한 것이었음을 오늘도 다시 고백하오니 주여, 내가 행한 모든 죄악들의 저주가 내게 임하지 않는 하나님께 거룩한 구원의 길을 걸을 수 있는 참된 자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그리스도 십자가를 하나님 아버지 그의 죽으심이 나의 죽으심을 대신한 것이었음을 오늘도 고백하오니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 그 십자가 앞에 나아가 내 인생이 오늘도 정결케 함 받기를 원합니다. 인생의 모든 하나님 외적으로 내적으로 하나님 어둠과 하나님 아버지 죄악 가운데 갇혀있는 나의 모든 모습들을 하나님 십자가 앞에 회개하기를 원하오니 주님의 권세와 능력으로 나의 인생을 다시 세워주시고 어둠 가운데 있는 나를 건져주셔서 오늘도 주의 권세 가운데 다시 하나님 앞에 인도함 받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내 인생이 아버지 다시 주의 인도하심으로 온전히 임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주님의 능력과 은혜 가운데 아버지 내 인생이 오늘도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내 인생이 온전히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더러워지고 지쳐있는 내 모든 모습들 아버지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주시오며 하나님 오늘도 주님 손 붙들고 다시 일어서는 가운데 내 인생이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하오니 주의 이끄심 가운데 거룩하게 쓰임받는 종 되게 하옵소서. 1절 아침 해가 돋을 때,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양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우리 찬양하고 우리 성령의 충만함을 놓고 기도하는 시간 돌아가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주, 의의 길을 따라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항상 밝은 빛을 비추시네. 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네. 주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주님의 영광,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 처음부터 다시 한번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주, 의의 길을 따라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항상 밝은 빛을 비추시네. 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네. 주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네. 놀라운 주님의 영광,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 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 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네. 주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주님의 영광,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 하늘에서 다시 한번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마지막으로 하늘에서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삶의 모든 해결들이 내가 여러 가지 해결하러 밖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를 경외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과 그의 빛이 내게 임할 때 내 인생의 승리와 회복이 시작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다른 해결책을 찾으러 돌아다니는 나의 분주함들이 있다면 다 내려놓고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 경외합니다. 주님이 내 주인이십니다. 하나님 따라 살기만 원합니다. 그 고백들이 내 속에서 터져나올 때 주님이 모든 그 영광을 내게 허락해 주셔서 그 모든 회복이 퍼져나가게 하실 것입니다. 다른 것 의지하지 않고 내 인생에 성령 충만이 회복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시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인생에 어두워진 내 인생에 하나님 아버지, 내가 다시 한번 주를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하나님 주를 경외하는 마음만 남기기를 원합니다. 내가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 아버지, 내가 그분이 하나님 내가 하나님 그분이 내 주인이심을 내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의 사랑을, 그분을 향한 사랑을 다시 고백하는 가운데 내 인생의 모든 회복이 다시 시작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의 모든 변화와 회복들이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경외하는 데서 시작되기를 원합니다. 진실로 나의 주님, 내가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아버지 나의 인생의 나머지 인생이 주님 앞에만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실로 내가 주님을 경외하오니 내 인생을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영광이 내게 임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임재로 내 인생이 가득 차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적인 모든 해결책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하나님 기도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을 영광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인생을 가득 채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만 경외하는 마음으로 내 인생을 가득 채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른 것들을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진실로 주의 임재가 넘쳐나는 인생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주여 내 인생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여기서부터 시작될 줄 믿습니다. 예배하는 데서부터 시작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부터 나의 삶의 영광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두워진 나의 인생과 무너져버린 내 인생의 모든 회복이 하나님 아버지 승리로 변화되게 될 것입니다. 예배하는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빛을 내게 비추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더러워지고 어두워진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하늘의 빛을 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심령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아름다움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아름다움을 즐거워하는 마음을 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이 내 인생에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여기서부터 모든 회복이 나타날 줄 믿사오니 오늘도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하나님 아름다운 마음이 내 인생 가운데 살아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진실로 주님을 경외하며 주님 만나기를 원하며 하나님 아버지 내 인생이 진실로 하나님 앞에 인도함 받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 인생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 앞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모하는 마음들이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의 회복의 첫 단추로 하나님 아버지 내게 영광으로 함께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주시는 승리를 경험하기를 원하오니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 많이 있사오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삼는 거룩한 영광의 변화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인생에 막힌 모든 문제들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내 인생에 비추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열어주시고 해결되는 거룩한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경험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인생이 거듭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 주님께서 한 주간 버티게 하시고 또 주님이 다시 불러주셔서 예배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주님이 빛 비추어 주시지 않으면 우리 인생에 소망 없사오니 오늘도 어두워지고 무너져버린 우리의 인생 다른 데서 해결책 찾지 않고 다시 한번 영광 되신 주의 영광을 다시 만남으로 또 주의 빛을 경험함으로 우리 인생 모든 영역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며 그의 인도하심 따라 살기로 다짐하며 그분을 경외할 때에 우리 인생의 모든 회복과 변화가 시작될 줄 믿습니다. 승리가 다른 먼 곳에 있지 않다는 것을 하나님 오늘도 경험하게 하여 주셔서 무엇이 있어야, 무엇을 해야, 어느 곳에 가야 승리가 있는 것이 아니요, 주의 영광 가운데 머물러 그 영광이 임할 때 우리의 인생의 전 영역에 승리가 파생될 수 있음을 오늘도 확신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생명 걸고 예배하며 주님 만나기를 사모하는 그 한 가지 마음으로 우리의 인생을 정리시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를 경외하는 가운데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 가운데 조명하여 주셔서 주를 경외함만으로 예배함만으로 인생의 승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